382번이요. 얘를 만족시킨 다항식 중 차수가 가장 낮은 것을 gx라고 한다. g3의 값은 그러면 얘는 1로 가는 거지.
네.
그럼 내가 봤을 때 얘가 극한값을 갖는다는 것은 fx의 인수 중에 x-1이 하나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리고 뭐가 이렇게 있는 거야.
아, QX.
그 다음 네, qx라고 그냥 임의로 놓는 거죠.
아,
이게 정확한 식은 아니고.
그 생각 못했다.
그 다음에 또 얘는 x-2도 인수를 갖고 있으니까 얘는 다시 한번 x-1, x-2, qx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다. 자, 그러면 fx 중 차수가 가장 낮은 것을 gx라고 할 때 g3의 값은, 그럼 얘는 봤을 때요, 얘가 몇 차식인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상수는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얘를 만약에 이 fx를 넣어서요, x-2, 아니 이걸 완전 다 식을 다 쓸게요. F limit x가 1로 갈 때 x-1분의 x-1, x-2, q prime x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실제적으로 극한값은 x-2 q prime x에다가 limit x는 1로 간다를 써는 거지. 그럼 1로 가면 얘는 마이너스 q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이게 마이너스 1 값이라는 거잖아. 그래서 q, 아이고 q1이지. q1은 1이다. 이렇게 식이 나와요. 그 다음에 limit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, q prime x, x 마이너스 2, 2로 왔을 때 이렇게 약분이 되지. 그러므로 얘는 q prime 2가 5인 거야. 그럼 얘는 어떤 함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가장 낮은 차수의 함수가 뭐야?
Q1?
아니죠. 몇 차 함수야?
아,
다항식 가장 낮은 차수.
1차.
1차다, 1차. 그죠?
아.
1차라고 가정하는 거야. 그래서 ax 플러스 b가 q prime x라고 생각하면요. 1을 넣었을 때 1이니까 a 플러스 b는 1. 그 다음에 2를 넣었을 때 5니까 2a 플러스 b는 5. 이렇게 가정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. 그래서 a 플러스 b는 1 이렇게 빼면 a는 4. A가 4면 b는 마이너스 3. 이렇게 다 구했으니까 식을 4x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이게 fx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그럼 차수가 가장 낮은 것이 이것을 차수가 가장 낮은 gx라고 생각하는 거지. 얘를 우리가 이게 1차니까 3차이다. 그래서 3을 구하면요. 2 곱하기 1 곱하기 3, 4, 12 마이너스 3이니까 9죠. 9, 2, 18. 이렇게 3번 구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